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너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너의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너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 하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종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들어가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느헤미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을 통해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습이 어떤지를 듣게 되고 그 얘기를 듣자 애통해하고 어찌할까 고민하는 우리는 느헤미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느헤미야의 기도를 지난 시간에 또 그 간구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어지는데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가 느헤미야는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왕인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다는 것을 지난 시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술 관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술 관원 하니까 우리는 조금 낯설지만 요셉도 이거 비슷한 위치에 가기도 했고, 그러니까 왕의 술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왕과 매우 가까이 있는, 또 왕과 많이 교제할 수 있고 친하게 지내는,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그러한 매우 신이 많은 자에게만 맡기는 그러한 어, 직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도 왕하고 매우 교감이 많이 되고 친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느헤미야가 또 왕의 주변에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그날따라 왕이 볼 때 느헤미야가 병들거나 그런 게 아닌데도 보면 얼굴 낯빛이 수심이 가득한 것을 파악하고 이 일에 대하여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가 이야기를 하, 자기가 수심이 가득할 수밖에 없게 된, 그것이 얼굴로 삐져나, 삐져나올 수밖에 없는, 삐져나올 수밖에 없는 자기의 근심거리를 이야기하게 되고, 그러면서 왕의 조상들의 묘실 있는 성, 곧 예루살렘에 대한 자신의 걱정을 이야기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왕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고, 그렇게 해서 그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그 일을 자기가 좀 할 수 있도록 왕에게 요청하게 되고, 왕은 받아서 그 일을 허락하게 되고, 그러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막 드러내놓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신중하게 예루살렘을 살피면서 어떻게 이 일을 진행할지를 생각하고 관찰하고 준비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 속에는 느헤미야 역시 넘어서야 할 이 일을 방해하려고 작심하고 있는 대적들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산발랏, 도비야, 그리고 게셈이라고 하는 아람 사람이 그 대표적인 그러한 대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느헤미야가 자신이 해야 할 이 예루살렘의 재건, 성벽 재건, 성재건에 대한 것들을 확신 있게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모습을 좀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느헤미야의 하나님, 즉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 절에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대적들이 아까 언급했던 그 사람들이 느헤미야가 하려는 일을 비웃고 심리적으로 위축시키려 하지만 그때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하면서 자신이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할 것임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헤미야의 하나님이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을 위해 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왜 열어주시죠? 여호와 하나님도 이 일을 좋게 여기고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뿐만 아니라 그 일을 이루시게 곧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하나님이란 사실을 또한 알게 됩니다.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만약 그 길을 할 수 있도록 왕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배려를 하지 않았다면 느헤미야가 가진, 느헤미야가 있는 위치에서 이 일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대적들의 방해를 생각할 때 돌아와서 이 일을 이루는 것은 더더욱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 길을 열어주시는, 능히 열어줄 수 있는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셨다면 또한 이 일을 능히 이루도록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담대하게 이 일을 진행할 수 있었던 거죠. 믿음으로. 그러므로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 한다면 동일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크고 작은 일에 느헤미야의 하나님이 또 우리의 하나님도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통하여 느헤미야가 보여준 이 교훈을 우리의 삶에 잘, 우리의 일에 잘 적용 분별한다면 분명히 같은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